12월 7일 캄렐리주맙 아파티닙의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폐암 환자 42명 중 3명이 완전관해됐습니다. 7%죠. 다음은 엘생입니다. 엘생은 허가 신청을 자진 취하했지만 약효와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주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유안타증권에서 빅토리 종목 추천을 받아보세요. 누적 수익률이 44%입니다. 빅토리는 선행매매하지 않습니다. 선행매매는 주식을 매집한 후 회원들에게 추천하고 회원들이 매수하면 주식을 되파는 방식입니다. 한 유튜버는 선행매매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기도 했죠. 자본시장법은 불건전 영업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고객 주문을 체결시키기 전에 매매하면 안 되죠. 성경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종목을 미리 매수한 뒤 추천한다면 저는 싫습니다. 내가 싫다면 남들도 싫겠죠. 그런 짓은 하면 안 됩니다. 역지사지죠. 10월부터 12월까지 빅토리는 미래에셋 생명을 추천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빅토리는 미래에셋 생명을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비윤리적인 기업은 법을 장애물로 간주하지만 윤리적인 기업은 법적 책임이 없어도 입법 취지와 사회 통념을 의사결정에 반영합니다. 저는 사필귀정을 믿습니다. 2023년 폐장일은 12월 28일입니다. 대주주 요건을 피하려면 26일에는 매도하셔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